이 자리에 없어서 그런데 리우진 배우가 혹시, 저는 이 책 보면서
누구? 어.
음.
아까 말한 리우진 배우 생각했거든요.
아.
리우진이랑 쌍둥이다. 우진이랑 함께 있는 것 같은.
네. 친화력의 달인.
맞아요. 리우진이야.
아씨, 누구야 대체 리우진?
<laughs> 이월 달에 밝혀지는데.
이월 달에.
<laughs>
오호호!
Self introduce 해주세요. 네.
아, <laughs> 이 오디션 보는 것 같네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예.
네, 그 연기하는 리우진입니다.
와!
이야. 요렇게 너무 간단하게 자신만만한데요.
네.
어, 전 국민이 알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네.
아, 그런가요?
어, 예. 어, 제일 많이 알려있기로는 빈센조의 적하스님, 네, 연극 돌아온다도 있고요.
네.
많은 작품에 출연하신, 네, 배우이자 연출가.
네. 예.
최근에 공연하신 작품이
아, 네. 그 작년 십이월에 거기 서 있는 남자 시즌 사 제작하고 연출했었습니다. 네.
네, 최우근 작가님 작품이죠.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아, 리우진 배우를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는, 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리우진 배우와 함께 하겠습니다. 음악 듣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림책.
박수! 신하 선생님 어떤 음악을 준비하셨나요?
음악을 소개하기 전에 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
네. 아, 네.
네, 엠지 세대에게 인기 있는 것들 중에 하나인 장르예요.
예.
네, 네.
무엇일까요?
장르.
<laughs>
음.
장.
케이팝?
케이팝? 맞아요. 케이팝은 맞지만 좀 더 이렇게 거슬러 가보자면 레트로 뮤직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케이팝 맞아요? 네, 네, 네. 네. 음.
칠십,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런 음악들을 찾아서 듣는 엠지 세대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음. 아, 복고풍에.
아니, 그런데
네네.
음.
우리 때도 그러지 않았나요? 저도 태어나기 전 음악들을 다 듣고 그랬잖아요.
아, 뭐 그렇게 따지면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제 나이를 밝히고 싶진 않지만 저에게는 익숙한 것들을 요즘 세대들은 굉장히 새롭게 받아들이더라고요.
네네. 네네. 음.
오늘 소개할 노래는 바로 캔디라는 노래예요.
음.
네.
아, 캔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은 제목인데?
예, 예.
에이치오티.
제가 또 일 세대 아이돌 팬클럽 출신으로서 <laughs> 예, 이 노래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리메이크돼서 나왔을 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어. 음. 아하. 네. 네네. 네네.
네.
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는 엔시티 드림의 캔디입니다.
음. 아, 우리는 이제 하세 캔디였는데.
아, 핫이라고 하면 옛날 사람이었잖아요. 네.
<laughs> 음.
저의 그 초등학교 육 학년 시절이 새록새록, 아이고, 나이가 밝혀졌네.
음. 음, 음, 아, 네네.
네, 떠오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네. 네네.
오늘도 노래는 안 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후렴구라도 뭐 조금.
<laughs> 편집장님 아시잖아요.
제가 캔디를요? 저는 어, 만화 캔디를 아는 사람이죠.
<laughs>
아, 만화겠네.
<laughs>
그 엔시티 드림의 캔디를 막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선정 작가님의 코튼 캔디 캔디 뿅뿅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아, 캔디네요, 캔디.
아, 캔디 캔디.
아, 예.
고슴도치가 예쁜 코튼 캔디를 만들었어요.
음. 음.
솜사탕.
솜사탕,
솜사탕을.
응.
솜사탕.
그래서 이제 너무 예쁘니까 얘를 사진을 찍어야지 하고 잠시 갔다가 돌아왔더니 이게 웬걸?
음. 음. 음.
솜사탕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막 친구들을 찾아가서 이거 네가 먹었지? 라고 이제 추적하기 시작하는 거죠. 사라진 캔디를 찾아서.
네네. 음, 음.
어.
그러다가 이제 결국 찾게 되는 그런 내용인데 너무 직관적이지만 캔디 하니까 바로 이 책이 떠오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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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뿅뿅뿅뿅 생겨나는 그 코튼 캔디의 알록달록과 또 이 에이치오티 캔디였지만 엔시티 드림의 캔디가 되고 나서도 의상이 굉장히 컬러풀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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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렇게 결합시켜봤습니다.
음. 아.
하선정 작가님의 책을 좀 좋아하는 이유가 일단 캐릭터들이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네네. 음. 음.
이 전작이 스트로베리 베리 팡팡이잖아요.
팡팡. 음, 음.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탕 같은 책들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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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리우진 배우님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양희은 선생님의 그 인생의 선물이라는
음.
음.
노래입니다.
어떤 노래죠?
불러야 돼요?
어, 불러야죠.
네, 불러주세요.
게스트들은 다 부르더라고요.
<laughs>
아니 뭐 <laughs> 처음에 그러면 첫 소절만.
네. 네네.
음.
네.
만약에 누군가가 내게 다시 세월을 돌려준다 하더라도 웃으면서 조용하게 싫다고 말을 할 테야. 나이든 지금이 더 좋아. 그것이 인생이란 비밀. 그것이 인생이 준 고마운 선물.
예!
<laughs>
아, 자, 첫 소절만 부른다 그러더니 많이 불렀어요.
와.
네. 아, 네.
아, 그게 첫 소절만 부르면 음, 너무 반복되는 것 같아가지고.
네네. 아, 좋습니다.
예, 그냥 편집해 주세요.
아, 네.
<laughs>
자, 이 노래 관련해서 어떤 그림책을 소-, 소개해 주실 건가요?
아, 자, 이제 노래와 이제 그 관련이 있다고 생각되는 그림책을 골랐는데, 누구야?
네네.
문지나 작가님의 버찌 잼 토스트.
작가님의. 네. 음.
그것이 인생이 준 고마운 선물.
이제 주인공인 토토, 음, 토토가 늘상 일상에서 자기 일만 하다가
음. 음. 음.
음.
부모를 만나서 결국에는 이렇게 여행을 갑니다. 어렸을 때는 뭐 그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렇게 하다가 나이가 들면서 이제 어떤 가치관도 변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도 이렇게 변하고 그래서 새로운 결심을 하게 되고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이런 모습들이 이게 좀 투영이 돼가지고 아, 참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가장 이 노래 가사와 음, 어울리고 느낌도 비슷하고 통하는 맥락이 있어서 예, 예, 그래서 <laughs>
음. 아, 그래요. 리우진 배우님은 지금 토토를 통해서 자신을 투영했다는 얘기예요?
아, 예, 네, 뭐 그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알기로는 아닌데.
맞습니다. 아, 저도 오로라 보고 어, 보러 가고 싶어요.
아, 네.
캐나다도 가고 싶어, 러시아도 가고 싶고, 네,
아, 네네.
음.
제가 좋아하는 가수 중에 잊고 있었는데, 어, 전인권 선생님을 좋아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오늘 지금 문득 걱정 말아요 그대 노래가 떠올랐거든요.
음.
그 노래 다 아시죠?
네.
네, 네, 네.
안 불러도 되는 거죠, 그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지나간 것은 예, 음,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하는 노래인 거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생각한 대로.
예,
예, 예.
네.
근데 참 신기하게 제가 힘들 때마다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것 같아요.
오.
음,
음.
오, 그래 내가 뭐하러 걱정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어주는 영혼의 위로를 문득문득 건네주는 노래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이 노래를 또 오랜만에 떠올리면서 두 주인공이 생각났어요. 네, 사랑하는 까닭의 두 주인공입니다.
음. 네.
네.
음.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음.
로 시작되는 도휘경 작가님도 이 시를 너무 좋아해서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다가 그림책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할아버지와 노견, 그것도 그냥 노견이 아니라 버려진 유기견
음.
음,
노견의, 어, 만남과 사랑을 그린 작품이 바로 사랑하는 까닭인데요.
음. 음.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대로 인생에서 많은 희로애락을 겪었을 것이고, 또 이제 노견인 베베도, 어, 그 과정들을 겪었잖아요.
음.
근데 이 두 주인공한테 불러주고 싶은 노래, 그게 바로 걱정 말아요 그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네.
시를 가지고 그림책을 만들었다.
음,
아, 요새 말로 신박한 시도 뭐 그런 것
음.
음.
같아요.
북투스테이지라고, 그러니까 그림책이나 동화책을 가지고 공연을 올리게 하기 위해서
예.
음.
오,
출판사와 공연단체가 결합시켜서 미팅하는 행사에 다녀왔거든요.
음.
음.
어, 그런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
음.
아이고, 예, 참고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우리가 알아온 시간이 참 길었는데 수십 년 만에 이런 제안을.
<laughs>
<laughs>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예,
네.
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예술가들끼리 이렇게 장르를 넘나들면서 서로 영감을 주고받고 교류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아,
네, 그럼요. 네, 네.
네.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음악 듣다 그림책, 오늘 노래 캔디와 캔디 뿅뿅,
네. 코튼 캔디 캔디 뿅뿅.
인생의 선물.
그리고 버찌잼 토스트,
네.
네.
걱정 말아요 그대, 사랑하는 까닭이었습니다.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